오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여 모인 이날, 여러분 행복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너무 행복하실까봐 여러분 제가 많은 쿠폰을 오늘 가지고 나왔습니다. 우! 여러분 행복 위에 행복이 더해지는 오늘 이 시간 됐으면 너무 좋겠는데요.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한번 잘 맞추는 친구들에게 제가 이 쿠폰을, 멍때림 쿠폰을 선물하도록 하겠습니다. 우! 여러분 뒤에 나오는 그림을 한번 볼까요? 여러분, 사람은 선하게 태어난다. 아니면 사람은 악하게 태어난다. 뭐가 맞을까요? 사람은 선하게 태어난다. 손을 들어봅시다. 아니다. 사람은 악하게 태어난다. 네. 여러분, 아주 오래전부터 순자 같은 사람은 사람은 악하게 태어난다고 했고, 맹자와 같은 사람은 사람은 선하게 태어난다고 했어요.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처음 만드셨을 때 아담과 하와는 선하게 태어났을까요? 아니면 악하게 태어났을까요? 어, 이 친구. 에? 선하게요? 선하게 태어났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빨리 갖다 주시고요. 네, 아담과 하와는 성경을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셨죠? 보시기에 땡땡 좋았더라. 어, 이 친구. 어? 겁나 좋았더라. 정답. 아주 좋은 정답이었어요. 어, 너무, 어, 정말 그러셨을 것 같아요. 아, 예수님, 하나님이 전라도 분이셨으면 겁나게 좋았을, 이렇게 말씀하셨을 것 같아요. 어, 너무 잘했어요, 여러분. 여러분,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보시기에 겁나 좋았더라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보기에 좋았다는 건 뭐예요? 히브리어로 메오드 토브. 딱 좋다. 더 좋지도 않고 더 나쁘지도 않고 딱 그 정도여야 될 딱 그 정도. 막 하나님이 봤을 때 아주 선한 상태. 그거를 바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엄마가 음식이 짜요, 싱거워요? 짜요? <laughs> 그러면 토브가 아니에요. 싱거워요? 그건 토브가 아닌 거예요. 간이 딱 맞다 할 때 그게 성경에서 나오는 좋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은 처음 창조되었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아주 딱 좋게 선하게 창조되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뭐대로 창조하셨다?
친구. 하나님의 형상대로. 자, 갖다 주시고요. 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다면 하나님의 형상이 악이 있어요, 없어요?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대로 악하게 태어났을 리가 없고 원래 아담과 하와는 선하게 창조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어? 답을 말해버렸네요, 제가. 죄송합니다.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창조되었다? 뭐하게? 어, 친구 나오세요. 어떻게 했다, 어떻게 했다고요? 선하게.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담과 하와는 아주 선하게 창조가 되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 어? 땡! 누구의 유혹으로? 땡의 유혹? 어? 뱀의 유혹으로. 좋습니다. 뱀의 유혹으로 말미암아 결국 무엇을 따먹게 되었다? 우리 장로님, 장로님! 선악과. 아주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받아가시고요. 선악과를 따먹게 됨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까, 여러분? 무엇이 밝아져서? 어. 그래, 안경 쓴 친구. 눈이? 눈이 밝아져서. 맞죠? 안경을 벗고 있다가 안경을 쓰니까 갑자기 눈이 밝아져서, 그렇죠? 갖다 주시고요. 네, 안경 쓴 친구. 네, 눈이 밝아져서 누구같이 된다? 어? 친구. 하나님처럼 된다고. 뱀이 꼬드겼어요? 안 꼬드겼어요? 그러니까 창세기 삼 장 오 절을 보니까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이렇게 뱀이 막 유혹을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실제로 어떻게 됐습니까? 삼 장 칠 절을 보니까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실제로 선과 악을, 자기의 악함을 깨닫게 되는 상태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 인간은 모두 죄인이에요, 아니에요? 예. 그런데 우리가 얼마나 큰 죄인이에요? 여러분, 이사야 오늘 말씀 일 장 십팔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 죄가 뭐 같을지라도 주홍 같을지라도 어떻게 된다고요? 눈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어떻게 된다고요? 양털같이 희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주홍같이 붉은 죄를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아는 친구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믿는, 말씀을 믿는다. 아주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 받아가시고요. 여러분, 우리 인간은 어떤 거예요? 죄로 인해서 우리의 죄가 이렇게 붉어졌단 말이에요. 맞아요, 아니에요? 그러면 이 붉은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하면 깨끗하게 할 수 있을까요? 어? 여러분, 돈이 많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 손 들어볼까요? 틀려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돈, 돈으로도 못 가요. 이거 주일학교에서 꼭 가르쳐 주시고요. 여러분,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공하면, 성공하면 유명해지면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손을 들어볼까요? 아니요, 손을 들면 안 돼요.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여러분, 목사님처럼 잘생기면 구원받을 수 있을까요? 정답! 반갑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목사님처럼 잘생겨도 구원을 받을 수가 없어요. 정말 안타깝지만, 안타깝지만 다시 태어나야 됩니다, 우리 모두. 그러면 착한 행동을 많이 하면, 아니에요, 아니에요. 착한 행동을 많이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그러면 무엇, 무엇이, 오직 무엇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를 구원하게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안 믿으십니까? 십자가의 능력이 이 불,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어요? 안 믿어요? 여러분 믿음이 부족해서 그래요, 지금. 여러분 믿음이 약간 부족하다 보니까 지금 이 십자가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여러분, 이 십자가의 능력은 어떻게 할 때 나타나는 거예요? 네? 어떻게 된다고요? 아니요. 여러분 뭐 봤어요? 뭘 봤어요? 할렐루야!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의 모든 죄, 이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우리의 모든 죄를 깨끗하게 한 줄 믿습니까? 안 믿습니까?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그런데 우리가 아직도 죄를 지어요? 안 지어요? 계속 지어요. 죄가 계속 들어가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 죄를 깨끗하게 한다, 안 한다? 한다! 할렐루야! 여러분, 여러분 또 죄를 지어요?
또 죄를 지어도 예수님의 십자가가 우리의 죄를 깨끗해요, 못하게 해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들이 평생 어떠한 죄악을 짓고 이 세상을 살아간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는 믿음 안에 있으면 우리의 죄악을 아무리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눈같이 양털같이 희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원의 능력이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여러분의 모든 죄악과 여러분의 모든 연약함과 여러분의 모든 이 세상을 사랑하는 그 모든 악한 마음들을 다 깨끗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여러분 온 세계 열방 가운데 이 놀라운 십자가의 능력을 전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어린이로 자라나게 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시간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을 허락하셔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의 죄가 비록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눈같이 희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하나님 우리 안에 있어서 오늘도 여전히 죄를 짓고 살아가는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변화시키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하나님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아 오늘도 이 자리에 나와 그 구원의 능력을 노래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주의 자녀들, 모든 성도들 그 부활의 능력, 십자가의 능력을 경험하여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영원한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긴 바 되는, 그 죄와 저주와 사망에서 생명과 축복과 영원한 삶을 누리게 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이 땅을 살아가게 되는 놀라운 축복을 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안에 그 하나님의 향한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이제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하는 분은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난주에 또 사정에 의해서 받지 못한 친구가 있어서 오늘 세례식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친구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자리에서 일어난 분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이 자리에 있는 성도들 앞에서 오른손을 들고 진실한 마음으로 서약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른손을 높이 들어주세요. 네.
당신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인 것과 그 진노를 면치 못할 줄을 알고 그의 크신 자비하심으로 구원받는 것 외에 소망 없는 줄을 믿기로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 되심과 죄인의 구주가 되신 줄 믿으며 복음의 말한 바와 같이 구원하실 이는 오직 예수뿐인 것을 믿고 그분만 의지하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성령의 은혜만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는 자가 되고 모든 죄악을 버리고 그의 가르침을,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합니까? 여러분은 교회의 관할과 치리에 복종하고 교회의 덕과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쓰며 교인된 의무와 권리를 바르게 행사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이제 세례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세희 학생은 밖으로 이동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리에 계신 분들은 축하하는 마음으로 함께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험하고 나 비록 약하나 늘 기도 힘쓰며 큰 권능 얻겠네. 우리 이 절 고백하기 원합니다. 주님의 권능은 주님의 권능은 한없이 크오니 돌 같은 내 마음 곧 녹여주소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이와 같이 붉은 죄 눈 가지겠네. 우리 목소리 높여서 삼 절로 고백합니다. 내 맘이 약하여 늘 넘어지오니 주 예수 힘주사 굳세게 하소서. 주의 은혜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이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우리 한 번 더 주의 은혜로 주의 은혜로 대속받아서 비와 같이 붉은 죄 눈같이 이겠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세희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시간 다 같이 이세희 자매 함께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이 시간 한 번 더 우리 세희 친구를 한번 화면에 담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뜻대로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이 시간 한번 우리 세희 친구를 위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세희 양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 오늘 고백한 대로 오직 예수님만을 사랑하고 예수님만을 따르고 예수 안에서 참된 행복과 기쁨과 능력을 발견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달라고 주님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시고 동행해 달라고 이 시간 다 같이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간절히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귀한 지체 오늘 이 시간 이 세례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손길을 누리게 하시고 다시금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살아갈 것과 그 하나님 앞에서 내가 정말로 믿음으로 이 삶을 살아낼 것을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가운데에 주께서 함께 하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기름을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하나님의 인생이 살아가는 날마다 날마다 순간순간마다 그 발걸음마다 주께서 함께 하셔서 주님의 인도와 보호 아래 주님께서 이 광야 같은 인생을 붙드시고 인도하시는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우리 이제 공포하겠습니다. 이세인은 하나님을 믿기로 결심한 것을 하나님과 교회와 성도들 앞에서 증거하였으므로 오늘부터 산곡교회 세례교인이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감사합니다. 큰 박수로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에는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주홍같이 붉은 죄를 흰 눈보다 맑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준비한 예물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을 만드는 시간으로 갈까요? <laughs> 준비됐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을 보내게 하신 이유는 뭘까? 믿음의 확실함이 불로 연단할 금보다 더 귀한 걸 알게 하시기 위해서.
많은 금을 만드는 시간, 정금으로 빚어진 믿음의 세계, 세상에 어떠한 두려움 속에도 오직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는 것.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을 보내게 하신 이유는 뭘까? 믿음의 확실함이 불로 연단할 금보다 더 귀한 걸 알게 하시기 위해서. 성령이 내 영을 새롭게 하고 주님의 평안이 맘에 부어질 때 세상의 어떠한 상황 속에도 주를 믿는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을 보내게 하신 이유는 뭘까? 믿음의 확실함이 불로 연단할 금보다 더 귀한 걸, 가장 귀한 걸, 가장 더 귀한 걸
알게 하시기 위해서. 네, 감사합니다.
아멘. 네, 한 곡 더 한다고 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여러분, 아까 마지막으로 이렇게 저희가 찬양했던 거 모두 기억하시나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네, 그거 한 번 더 할 건데 여러분 모두 준비되셨어요? 자, 그럼 준비되셨나요?
어, 소리가 좀 작은 것 같은데?
좋아요. 그럼 준비되셨나요? 오케이, let's go, let's go. 나와주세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 우리들이 그 나라의 주인공이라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 우리들이 그 나라의 주인공이라네. 작은 우리 다 입술을 모아 너와 나 하나 되어 주의 이름 찬양할 때 주 여기 계시네. 천국 이곳에 임하네. 두근두근 콩닥콩닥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나아갈 때 라라라라라 기쁨이 넘치네, 사랑이 넘치네, 평안이 가득 넘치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 우리들이 그 나라의 주인공이라네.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 우리들이 그 나라의 주인공이라네. 예!
수고한 우리 어린이 뮤지컬 팀에게 큰 박수로 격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렇게 한번 외쳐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나를 위해 부활하셨습니다. 주홍같이 붉은 나의 죄를 눈보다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네, 다 같이 기도하고 오늘 이 시간 부활절 온세대 통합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날 우리 산곡의 온 세대가 이 자리에 모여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노래하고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이야기하고 그 사랑을 마음껏 누리며 오늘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으로 우리 모두가 나아가게 하신 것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나눈 말씀과 것처럼 하나님, 우리의 죄가 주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흰눈같이 깨끗하게 하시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내가 소유한 자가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는 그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을 잊지 않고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날마다 의지하며 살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족한 모습, 연약한 모습이 때때로 있지만 그 모든 모습까지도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다시금 너른 품에 안으시고 용서해 주시는 주님 앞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 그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누리며 결단하고 돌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한량없이 한량없이 날마다 날마다 부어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감화 감동 위로교통 충만한 역사가 오늘 이 시간 주홍같이 붉은 우리의 죄를 눈보다 양털보다 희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여 그 하나님께 날마다 날마다 더 가까이 나아가기로 결단하고 돌아가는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 부활절 온세대 통합 예배를 마쳤고 여러분 돌아가시는 발걸음 안전하게 귀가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